건에 대해서 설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균형 성장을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결국은 지속 가능한 지방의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핵심 가운데 하나가 첫 장부터 위원장께서 지금 집중적으로 강조를 주셨듯이 청년들이 역외 외출을 하지 않고 자기 지역에 정주할 수 있도록 그 지역 생태계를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청년들은 주로 양질의 일자리를 통한 지역, 지방 경제 생태계를 원하고 있습니다. 충북 충주 관악골 사례가 지역과 청년이 합심해서 그 지역의 지속 가능한 경제 생태계를 만든 하나 사례가 되겠습니다. 청년들이 지역에 낙후된 구도심 건물 등을 활용해서 창업을 하고 또 지역의 로컬 브랜드를 활성화시켜서 지역의 정체성을 강화하면서 연간 5만 명 이상이 찾는 그야말로 레트로 hot place가 되었습니다. 이런 청년들의 노력이 지역의 일자리 창출을 하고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면서 궁극적으로 로컬 크리에이터 성공 모델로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지역이 청년들이 정주하고 지역에 남도록 하는 그런 지역들의 공통점을 보면 지방이 단순히 머무는 곳이 아니라 자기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생활 현장으로서 지방을 만들어줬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저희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도 자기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생활 현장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정책에 있어서 청년 정책에 대해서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요즘 청년들 참 불쌍하지, 불쌍하니까 어려우니까 도와줘야지 라는 관점으로 접근한다면 매몰 비용, sunk cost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미래 대한민국 주인공들에 대해서 성장 사다리를 만들어주는 invest, 투자 관점으로 정책의 기조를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기성세대 관점에 for the young 관점이 있지만 그보다 기왕이면 요즘 청년들이 진짜 원하는 by the young 관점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 충주 사례라는 게 뭐예요?
충주 관악골이라고 있거든요. 거기가 이제 낙후돼서 사람들이 거의 찾지 않는 약간 이제 노후화된 그런 구도심이었는데 청년들이 직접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협동조합도 만들고 하면서 실제로 창업을 여러 가지 제 후배도 이제 같이 참여하고 그래서 다양하게 여러 창업도 하고 하면서 일종의 많은 사람들이 레트로 어떤 hip place로 찾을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도시 재생 플러스 지역과 청년들이 같이 합동해서 만든 새로운 어떤 지역 재생 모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 신용한 부위원장이 담당하고 있는 역할이 청년, 창업, 그리고 본인이 충북 출신이라 충청을 <laughs> 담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은 대통령님 저가 저 마을 고을이기도 합니다. 네.
아, 그래요? 그게 산청면인가 그런데 거긴 아, 그래요?
예, 산척입니다. 예. 근데 충주. 네. <laughs>
예, 또 발언하실